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오늘은 어, 대형 계정으로부터 좋아요를 받는 방법입니다. 지난번에 그 인스타그램에서 핵심은 씨피브이 또는 씨피엠 기준으로 브랜드 노출을 이제 최대한 많이 하는 게 가장 어, 인스타그램을 제대로 쓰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하려면 인스타그램에서 이제 우리가 보통 둘러보기라고 이야기하는 explore 페이지에 내 컨텐츠가 최대한 오랫동안 노출되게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반적인 계정, 그냥 일반 사용자 계정들이 둘러보기 페이지에 들어가려면 좋은 컨텐츠도 있어야 되지만, 어, 그런 여기는 질 좋은이라고 표현했지만 그런 팔로워가 많은 계정들이 어, 단시간에 와서 좋아요를 많이 눌러줘야지만 둘러보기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면 그건 알겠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런 질 좋은 혹은 팔로워가 큰 대형 계정에서 좋아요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아직 구독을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어, 좋아요 한 번만 <laughs> 눌러주십시오. 그 좋아요에 대해서 오해가 뭐 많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모든 좋아요는 똑같다 라고 했지만, 사실은 많을수록 좋긴 하지만 사실 큰 의미 없는 계정들이 좋아요를 누르는 거는 뭐 안 누르면 못하는 효과를 보이고 있고요. 계정 자체에 팔로워가 몇 명이나 있는지에 따라서 좋아요를 가중치를 줄 수도 있고 아무것도 안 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대형 계정의 좋아요가, 이런 대형 계정에 팔로워가 많은 대형 계정의 좋아요가 있어야 둘러보기로 들어가는 게 가고, 둘러보기로 가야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바이럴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 그래서 어, 보통 이런 좋아요가 많으면 좋다라고 오해를 하시기 때문에 좋아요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국내 판매자한테 뭐 구매를 하신다거나 해외 판매자한테 구매를 하신다거나 뭐 여러 가지를 이제 하시죠. 그러면 지금 여기 우측에 보시는 게 국내 판매자거든요. <clears throat> 네, 여기 보시면 지금 천 개 좋아요에 이만 육천팔백 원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이만 육천팔백 원이면 좋아요가 천 개니까 어, 좋아요 하나당 이십육 원이죠. <clears throat> 싸 보이잖아요. 되게 싸다고 생각이 되겠지만 대부분의 좋아요는 이 유령 계정으로부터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프로필 사진이 없거나 아니면 있어도 자체 포스팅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나 아니면 지난 뭐 한 달이나 두 달 동안 아무것도 포스팅을 안 하거나 그냥 다른 계정을 팔로우하고 like하는 데만 사용되어지기 때문에 어, 유령 계정이라고 보통은 이야기를 하고요. 운이 나쁘면 그 유령 계정들이 사라지면서 어, 내 계정도 페널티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계정들은 백이면 백, 어, 인스타그램이 아 이거는 이, 유령 계정이다 라고 알고는 있어요. 그냥 이쪽도 투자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계정들 싹 다 지워버리면은 그 daily average user라고 그 투자 받은 기준이 있거든요. 그게 줄어들기 때문에 삭제를 안 하는 것 뿐이지 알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계정들로부터 오는 like나 팔로우를 카운트를 잘 안 하는 거예요. 아무튼 이런 계정, 그 유령 계정들로부터 뭐 좋아요를 막 십만 개를 받든 백만 개를 받든 절대로 어, 둘러보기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하나당 지금 제가 이십육 원이라고 싸다라고 일부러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안 싸니까 그런 거예요. 사실 저는 많이 산다면 여기선 안 살 것 같아요. 저는 차라리 해외 판매자한테 구매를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이런 좋아요를 산다면 보시면 똑같이 천 개인데 지금 사 달러 팔십칠 센트죠. 지금 환율이 막 왔다 갔다 해서 그냥 천백이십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오천사백육십 원 정도예요. 그러면 아까 전에 이만 육천 원이랑 비교하면 한 다섯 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거죠. 싼 게 아니라니까요, 얘가. 아이고. 이, 이 한국에서 판매하시는 분이 싸게 파시는 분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래도 오천 원 정도밖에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개당 오 원이죠. 좋아요 하나당 오 원. 뭐 그 정도면. 근데 저는 여기서도 사실은 구매를 웬만하면 안 할 것 같아요. 뭐 굳이 산다면 최대한 싼 곳에서 사겠죠. 그래서 제가 구매한다면 이런 데서 살 것 같습니다. 이게 인스타그램 좋아요 천 개에 육십 센트 이거든요. 개당 하, 이게 얼마지? 지금 이게 육십 센트니까 육백칠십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한국 셀러 이만 육천 원 비교하면 한 사십 배 차이가 나는 거고, 어, 육백 원이니까 개당 영 점 육 원, 영 점 육칠 원 정도 돼요. 요 정도면 살 것 같아요. 저는 굳이 산다면, 좋아요를 산다면. 어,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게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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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셀러가 약간 제조사 개념, 그리고 요 셀러가 총판 개념, 그리고 지금 이 한국 셀러가 약간 슈퍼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제조사 총판 리테일 가격으로 이렇게 가격 상승이 일어나잖아요.
왜 한우 가격이 이렇게 제조하시는 분들이랑 우리 맨 마지막에 고깃집에서 사 먹는 거랑 굉장히 차이 큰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만약에 육십 센트짜리면 천 개 육십 센트다 그러면 진짜 싼 맛에 살 수는 있더라도 저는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계정 때문에 제 계정 자체가 페널티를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좀 걱정돼서라도 저는 안 살 것 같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아직까지 이런 구매를 통해서 뭐 엄청난 효과를 본 적이 요, 특히나 요즘 더 그래서 어, 웬만하면은 이런 구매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좋아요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 질 좋은 좋아요를 받기 전에 질 좋은 좋아요가 뭔지부터 얘기를 해야 돼요. 질 좋은 좋아요를 제가 표현한 이유는 이 둘러보기라고 하는, 그죠? 보통 이제 explore page라고 하는 그런 곳에 <clears throat> 그 제 컨텐츠를 올리고 그 컨텐츠가 내 컨, 그 해시태그를 기준으로 해서 내 컨텐츠에 관심이 있어 하는 사람들한테 불특정 다수가 아니라 관심 있어 하는 사람들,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겠죠. 그 사람들한테 계속해서 보이게, 내 팔로워한테만 보이면 진짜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내 팔로워뿐만 아니라 내 팔로워의 베이스를 더 넓힐 수 있는 둘러보기 페이지 가기 위해서 질 좋은 좋아요를 받는 건데, 그럼 질 좋은 좋아요가 뭐냐? 이런 둘러보기 페이지로 가려면 최소한, 최소한 사십오 케이 이상 되는 계정들로부터 좋아요를 받으셔야 돼요. 근데 이 좋아요를 단기간 안에 받아야 돼요. 보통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안에 받으셔야 되고, 한 백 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백 개 안쪽으로 받으셔야 둘러보기 한번 인스타그램에 올려서 테스트를 해봅니다. 아, 이게 이런 유명한 계정들로부터 좋아요를 받네? 괜찮은 컨텐츠인가 보다 하고 둘러보기에 올려놓고, 둘러보기에 올라갔을 때 사람들이 계속해서 좋아요 누르고 코멘트하고 하면서 engage를 하게 되면 둘러보기에 있는 시간을 점차적으로 늘리는 거고요. 거기다 올려봤는데 아무도 좋아요를 안 누르고 아무도 이 코멘트도 안 한다 그러면 조용히 사라지는 거고요. 하지만 둘러보기 한 번쯤 올려보긴 해요. 그러다 컨텐츠가 좀 그게 바이럴로 가는 거거든요. 그냥 가만히 앉아가지고 내 팔로워들한테만 좋아요 받아봤자 절대로 둘러보기 갈 수가 없어요. 그 내 팔로워들은 저랑 똑같이 천 명 미만의 팔로워를 갖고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계정들은 허구한 날 와서 좋아요를 눌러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둘러보기에 가셔야 되고, 둘러보기에 가려면 그런 큰 계정들, 질 좋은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받냐? 첫 번째로 무료 방법이에요. 첫 번째로 그룹을 만듭니다. 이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제 메시지를 보내서 당신 계정 마음에 드는데, 그러니까 사십오 케이 이상인 계정한테 가서 얘기했죠. 지금 사십오 케이 이상 계정들만 모아서 만드는 그룹이 생길 건데 너 같이 올래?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만약에 좋다고 하면 그 사람을 이 그런 그룹들 사람들만 모아놓는 그 채팅방으로 넣어서 그 사람들이 다 포스팅 할 때마다 각자가 거기에다가 이제 말을 하는 거죠. 나 지금 포스팅했는데 여기 가서 좋아요 눌러줘 하면서. 그래서 링크를 주면 그걸 클릭을 해서 가서 좋아요를 누르시면 돼요. 근데 백 퍼센트 가능하진 않겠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사십오 케이 이상 들어가는, 어, 사십오 케이 이상 계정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곳에 나는 사십오 케이가 아닌데 그룹을 만든다고 하니까 걔네들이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항상 제가 해보면 두 가지 답변이 와요. 너는 아닌데 왜 그러니? 라는 사람이랑 오케이 라고 하는 사람이 두 가지거든요. 오케이라고 하는 쪽은 이런 그룹이 굉장히 상시적으로 개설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얘가 다른 게 사십오 케이 이상 계정이 있는데 지금 이 계정을 키우려고 이런 그룹을 만드는구나로 이미 알아요. 반대로 너는 사십오 케이가 아닌데 어떻게 이걸 해? 그러면 그냥 솔직하게 말씀해요. 난 지금 사십오 케이가 아니지만 거기까지 늘리려고 하는데 너 사십오 케이 이상 되는 사람은 몇 명씩 지금 내가 모으려고 한다 하면은 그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그것 자체가 약간 value를 갖는 행위라는 걸 알기 때문에 가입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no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백 퍼센트 가능하지 않다고 하는 거예요. 운이 좋아서 그런 걸 좀 많이 해본 사람이 걸리면 바로바로 이제 시작을 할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을 열 명, 스무 명 모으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무료 방법이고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유료 방법. 음, 유료 방법은 쉽죠. 그냥 구매만 하면 되니까. 근데 이 보통 이런 좋아요를 어, 그 아까 전에 보신 그런 <laughs> 유령 계정 좋아요 말고 실제로 최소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이십 케이, 오십 케이, 팔십 케이, 백 케이 이 정도 계정으로부터 좋아요를 구매하는 거는 한국에서는 제공하지 않는 서비스로 저는 알고 있어요. 혹시라도 제가 잘못 알았으면 아래 댓글에 아니다 이런 서비스 있다, 혹은 본인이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계시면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봐서 좋은 서비스다 그러면 홍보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서비스가 아직 없거든요. 한국에는 되게 좀 적어요. 그리고 해외에서 하는 서비스도 그냥 이것만 보고 아 가격이 괜찮네 하고 그냥 구매 덥석 구매하면 안 돼. 그걸 알려드리려고 오늘 이 영상을 만든 거기 때문에 첫 번째 서비스부터 볼게요. 이게 이름도 좋아요. 씨이오 like, 카리스마 like 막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지금 이십 케이, 오십 케이, 팔십 케이, 백 케이라고 되는데 백 케이는 아마 하나 정도만 있을 거고 대부분 다 이십 케이일 텐데 이십 케이로부터 받아봐야 둘러보기 안 가요. 효과가 없어요. 그리고 한 달치를 계산하지만 한 달 동안 모든 포스팅에 다 좋아요를 해주는 건지 아니면 이 그, 그 한도가 있는지 그런 것도 여기 설명이 되어 있지 않고 되게 불명확하게 like를 해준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도 이십에서 삼십만 원, 이건 되게 싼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십 케이가 대다수를 이룰 것 같고 그럴 경우에는 이 가격이 아무리 싸더라도 효과가 없는 괜히 돈 쓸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정도 가격이고 이런 식으로 써 있으면 절대로 구매하시면 안 되고요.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이제 유료인데, 두 번째 업체인데 여기는 좀 달라요. 여기는 육백 개까지 해준다고 하고 한 달에 육십 개 해주고, 여기도 이십 케이부터 일 점 구 밀리언 팔로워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 서비스는 제가 써봤거든요. 오른쪽에 있는 것도 써보고 왼쪽에 있는 것도 써봤는데 둘 다 효과가 없어요. 그 이유인 즉슨 아마 이십 케이 쪽에 좀 더 많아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격은 삼백 달러에서 팔백 달러 사이라서 보편적으로 제공되는 아, 가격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괜찮은 가격이긴 한데, 어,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그렇게 효과는 없었어요. 핵심은 최소한 사십오 케이 이상 계정들로만 이루어진, 어, like들을 받으셔야 되는 거지, 이십 케이가 대다수인 경우에는 그것도 효과가 없습니다. 지금 워낙에 그 팔로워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인스타그램 상에서 과거에는 이십 케이로 했을 때 됐을지 모르지만 지금 이십 케이가 아니고 사십오 케이 이상부터예요. 이게 앞으로 계속해서 높아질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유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세 번째 업체를 한번 볼게요. 세 번째 업체는 팔로워가 몇 명인지 그런 것도 설명 안 되고 그냥 가격만 있어요. 근데 무지 비싸죠. 아까 전에 있는 거에 거의 한 두 배 가격이 되는데 이건 또 효과, 이것도 써봤는데 효과가 없어요. 실제로 제가 써본 업체거든요. 효과가 없어요. 그리고 네 번째 업체, 이 업체는 제가 썼는데 유일하게 효과가 있던 업체예요. 여기는 신기하게도 십 케이부터 이백 케이 팔로워를 가지고 있는데 효과가 있더라고요. 아마 십 케이랑 백 케이, 이백 케이 팔로워 숫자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중간에 있는 게 아마 사십오 케이 이상인, 어, 계정들이 많아서 효과가 있었지 않나 싶어요. 실제로 썼을 때 효과가 있었고, 대부분, 어, 이렇게 사백 달러에서 오백 달러 사이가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적정선이거든요. 한 달에 사백에서 오백 달러. 지금 이거는 그치만 <clears throat> 어, 하루에 두 개까지만 해주잖아요. 두 개 포스트까지만 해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면이 없잖아 있는데 어쨌든 저는 효과를 봤습니다. 그 실제로 <coughs> 이걸 도대체 왜 써야 되냐, 그런 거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냥 좋아요 사면 되지, 이거 굳이 왜 쓰냐, 내가 왜 굳이 둘러보기를 가야 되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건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거예요. 제 생각에 뭐 <coughs> 제 수강생분들 중에 아마존 셀러가 대다수니까 아마존 셀러이거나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이 홍보하실 때 유료 광고를 쓰거나 인플루언서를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유료 광고를 쓰면 건당 얼마가 나와요. 혹은 씨피엠당 얼마가 나오거나, 그리고 인플루언서를 사용하시면 인플루언서 팔로워 개수에 대비해서 얼마가 나와요. <coughs> 그러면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는 만약에 우리가 백 케이 팔로워를 갖고 있는 사람이 engagement가 일 퍼센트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보통 하나에 천 번의 engagement가 일어날 거거든요. 씨피엠으로 환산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게 <coughs> 보통 백에서 천 달러 사이를 받아요. 어느 뭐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아마 천 달러 쪽이 좀 더 가까울 거예요. 유료 광고도 마찬가지. 클릭당 이 달러에서 <coughs> 오 달러 정도가 평균 가격인데, 방금 전에 둘러보기를 하면 아마 이전에 했던 건 제가 뭐 십칠 케이로 백이십이만 번 이랬으니까 백이십이만 번 씨피브이를 아니지 백이십이만 번 노출이 됐으니까, impression이 됐으니까 이거를 씨피엠으로 나누면 씨피엠으로 나누면 천이백이십 씨피엠이거든요. 보통 인스타그램 <coughs> 씨피엠을 계산할 때 씨피엠당 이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 정도 되는 거예요. 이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 정도면 천이백이십이면 이십으로 하면 이천사백사, 이만 사천 달러거든요. <coughs> 어, 기침이 나지? 그러면 둘러보기에서 일주일 동안 백이십이만 번 노출이 되는 것은 이천사백만 원을 들여야지만 달성할 수 있는 그 노출 횟수예요. 근데 그거를 지금 여기에서 사백 달러로 하는 거니까 사백 달러를 쓸 것이냐 아니면 이천사백 달러를 쓸 것이냐, 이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마케팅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이 정도 가격 차이를 어, 보시고 아 그럼 이, 이렇게 가야지 라고 생각 안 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랑은 다른 세계에 살고 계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이걸 안 보고 계시겠죠. 만약 그런 분이시면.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쇼핑몰을 운영하거나 뭐 아마존 셀러이시거나 아니면 뭐 다른 걸 홍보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해도 <clears throat> 이 둘러보기 올라가서 인스타그램이 갖고 있는 인프라를 그 바람을 역행하지 않고 그냥 인스타그램에 얹혀서 쭉 그 그런 인스타그램이 사용되어질 의도, 인스타그램 만든 의도 자체가 그거잖아요. 둘러보기 해서 사람들한테 최대한 많이 퍼지게 하는 거. 그거를 그냥 그대로 활용하시는 방법이에요. 이게 인스타그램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걸 홍보하시던지 아니면 뭐 브랜드 자체를 인스타그램에서 만드신다든지 아니면 나 그냥 인스, 그 인스타그램에서 인플루언서가 되고 싶다든지 이런 분들은 이 방법을 꼭 한번 사용하시는 거를 어, 고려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남한테 인플루언서든지 유료 광고를 통해서 남한테 포스팅을 하라고 하든지 이럴 필요가 없는 거죠. 나는 우리 상품 또 우리 포스팅 이런 것들은 분명히 우리 회사만의 혹은 나 자신만의 그런 약간 말투가 있잖아요. 그런 거를 손해보지 않고 내가 직접 십만 명한테 대화를 한다거나, 그죠? 혹은 이게 어차피 사십오 케이 이상 팔로워를 가진 사람들이 와서 좋아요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사십오 케이 이상 팔로워 가진 계정들의 팔로워들, 최소한 사십오 케이 이상 팔로워들이겠죠. 그 사람들이 이 자기가 팔로우하는 계정에서 좋아요를 누르면 걔네들한테도 보이거든요. 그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효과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노출이 백이십이만 번이 나오는 거고. 그래서 그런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인스타그램에서 <clears throat> 에스엔에스라는 이 인스타그램이라는 에스엔에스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세요 라고 목적을 가지고 만든 이 인프라 자체를 최대한 역행하지 않으면서 최대한 활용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감기가 좀 심해서 계속 기침까지 하면서 하고 있는데 혹시 전달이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고려를 해보세요. 내가 포스팅을 올릴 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팔로워 숫자인 천 명한테 보여지는 게 나은지 아니면 십만 명한테 보여지는 게 나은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